토트넘이 다 이긴 경기를 종료 3분을 남기고 통한의 동점골을 AS 로마의 센터백 마츠 훔멜스에게 허용한 장면을 두고 영국 현지 팬들은 아직까지 분을 삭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 골이 터질 때 비수마의 황당하고 어이없는 위치 선정이 모든 걸 망쳤다고 말하면서 저런이 방출 대상에 오르는 것이라고 맹비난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전문가들은 비수마는 동점골의 결정적 빌미를 제공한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면서 모두가 예상치 못한 뜻밖의 인물이 이 경기를 망쳤다고 말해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상황인지 더 스포츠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영국 현지 토트넘 팬들은 개인 SNS와 대형 축구 커뮤니티에 동점골의 원흉은 비수마라며 맹비난을 퍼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영국 현지 토트넘 팬들은 저런 행동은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하이라이트만 보고 말하는 전형적인 축알못들의 행동이라고 일침을 가하면서 골 들어가는 장면만 보면 비수마가 저 위치에 있는 이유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지만 기점 패스가 이루어지는 장면부터 본다면 왜 비수마가 저 위치에 있는지 이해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상황은 이미 경기 시간은 지났고 추가 시간이 5분 주어진 상황이라고 말하면서 앞에 있는 베르너가 클루셉스키에게 이 선수를 막으라고 콜을 한다. 하지만 공은 골문 정문을 향해 날아오는데 이때 AS로마 선수들은 골문 쪽으로 쇄도하면서 속임수, 즉 스크린 플레이를 하고 이들을 막아서는 토트넘 수비진을 골문 쪽으로 밀어붙이며 이 선수에게 공간을 만들어주는 전술을 시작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때 토트넘은 비교적 신장이 작은 포로와 베리발이 양쪽 골문을 막아서고 있고 결국 헤딩을 할 것으로 예상되는 선수를 메디슨이 최선을 다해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도록 몸으로 밀어내는 긴박한 상황이다라고 설명하면서 공이 골문 쪽으로 접근할 때 메디슨은 상대 선수에게 좋은 위치를 빼앗기는데 이것을 메디슨이 잘못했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메디슨은 공격형 미드필더 이지 수비수도 아닌데다가 신장이 커서 헤딩 경합에서 우위를 점하는 스타일의 선수도 아니다라고 말하면서 전문적인 헤딩 경합을 하는 수비 기술을 익히지 못한 상황이라 이런 것은 어쩔 수 없다. 이것이 전문 수비수와 아닌 선수의 차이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놀라운 것은 골문을 막아서던 베리발이 상대 선수가 헤딩을 하려는 듯 보이자 순간적으로 튀어나오며 이것을 머리로 끊어낸다고 말하면서 골문을 지키는 것이 주 임무였지만 이 임무에서 상황에서 따라 이탈하면서 머리로 상대 공격을 끊어낸 결정은 어린 나이고 공격형 미드필더라는 점을 감안할 때 칭찬받아 마땅한 플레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공이 앞으로 빠져나가자 센터백 벤 데이비스는 앞으로 전진하면서 수비 라인을 자신에게 맞추도록 플레이를 하는데 이 상황에서 뒤에 처져 있는 솔랑케의 플레이는 보고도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훌륭했다고 몇몇 전문가들은 혀를 내둘렀습니다.
이들은 솔랑케는 벤 데이비스가 전진을 하자 원톱임에도 불구하고 이동해서 벤 데이비스와 수비 라인을 끌어맞추는데 이것은 평소에 솔랑케가 세트피스 수비 훈련에 굉장히 성실하게 임했다는 반증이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되면서 상대 센터백 마츠 훔멜스는 오프사이드 함정에 걸려 들어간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비수마가 상대의 침투에 이은 슈팅을 막기 위해 골문 앞에 서면서 오프사이드 라인이 무너지고 결국 훔멜스로 이어지는 빠른 cutback이 그대로 골로 연결되면서 오프사이드 라인을 깨버린 비수마가 동점골의 원흉으로 지목되고 있지만 그것은 결과론적인 이야기라고 반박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비수마가 골대 앞을 지키지 않았다면 마지막 패스를 하는 선수가 cutback을 주지 않고 슈팅을 했을지도 모르고 그래서 들어갔다면 왜 저 선수를 막지 않고 수비라인 정렬만 신경 쓰느냐고 말하는 팬들이 등장했을 것이다. 저런 장면 하나만 가지고 비수마를 내려치게 하는 것은 손흥민을 까내리는 것과 똑같은 패턴의 저열한 내려치기라고 일침을 가했는데요. 이 설명을 들은 일부 팬들은 추갈못들은 늘 하이라이트만 보고 왜 저런 일이 벌어지는지 경기 전체를 챙겨보지 않는다고 말하면서 추갈못들에게 논리는 필요 없다. 단지 자신들의 화를 뿜어낼 먹잇감만 필요할 뿐이라고 일침을 가했는데요. 또 다른 몇몇 전문가들 역시 사실 알고 보면 마지막 동점골의 원흉은 비수마가 아니다. 모두가 놓치고 있는 뜻밖의 선수가 범인이라고 지목해 팬들을 어리둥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들은 마지막 동점골의 진짜 범인은 바로 이곳에 서 있는 베르너라고 말하면서 베르너는 이곳에서 저런 행동을 하면 절대 안 되는 플레이를 해서 팀의 무승부를 만들고 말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똑같은 장면에서 베르너의 움직임을 보면 문제가 많다고 지적하면서 코너킥이 시작될 때 베르너는 클루셉스키에게 상대 선수를 마크하라고 콜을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공이 마크를 하라는 선수에게 가는 게 아니라 골문 쪽으로 가자 클루셉스키는 마크를 풀고 골문 쪽으로 뛰기 시작하면서 끊어낸 공이 자신에게 연결되면 바로 역습을 하려고 준비 동작을 한다고 말하면서 그러나 베르너는 공이 골문 쪽으로 가는 것을 그냥 멍하니 바라보고 있는데 클루셉스키와는 완전히 다른 반응이라고 말했습니다. 베리발이 공을 끊어내고 이것이 상대 선수에게 연결될 기미를 보이자 클루셉스키는 역습을 하려고 달려나가려다가 방향을 바꾸어 상대 선수를 막으려고 스타트를 끊는다고 말하면서 그러나 이곳에 있는 베르너는 역습을 준비하지 않고 그냥 서 있었기 때문에 세컨볼을 상대가 잡았을 경우 클루셉스키처럼 반응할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다. 이것이 모든 문제를 야기한다고 말했습니다. 베르너의 이런 개념 없는 플레이는 AS 로마가 경기 종료 5분을 남기고 센터백까지 토트넘 골문으로 들어와 전원 공격을 할 수 있는 빌미를 제공한다고 말하면서 손흥민이 있었다면 손흥민은 분명 높은 위치에서 역습을 준비하려고 베르너보다 훨씬 높은 위치에 서 있었을 것이다.
그랬다면 AS 로마는 손흥민을 막기 위해 적어도 한 명의 센터백, 안전하게 하려면 두 명의 센터백을 손흥민 주변이나 근처에 배치해야 해서 센터백 훔멜스는 절대 저렇게 토트넘 골문 쪽에 와서 골을 넣겠다고 시위를 할 수 없었을 것이라고 분석했는데요. 이들은 한두 번의 AS 로마의 공격을 막아내고 그것을 손흥민에게 연결하면 그대로 골을 작렬시키면서 3대1을 만들어버릴 것이고 그러면 경기가 그냥 끝나버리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희망의 끈을 이어가려면 적어도 AS 로마는 그들의 센터백을 적어도 한 명, 안전하게는 두 명을 뒤에 배치했어야만 한다. 그랬다면 저렇게 골이 터지지 않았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 분석을 접한 많은 축구 팬들은 듣고 보니 매우 일리가 있다고 말하면서 하지만 베르너를 높은 위치에 놓아 역습을 준비해봐야 EPL 최하 수준의 형편없는 골 결정력으로 상대를 위협할 수 있겠느냐. 손흥민을 빼고 베르너를 투입할 수밖에 없는 스쿼드를 만든 것은 포스테코글루다. 결국에는 빅리그에서 많은 경기를 해본 적이 없는 초보 감독의 미숙한 선수단 운영에 이은 대참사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좌우측 윙어들을 지난 이적 시장에서 수혈하지 않고 이상한 유망주들을 사서 모은 거 보면 빅리그 경험 없는 초보 감독의 표가 너무 난다. 감독이 선수단 운영을 잘못해서 이런 일이 연쇄적으로 벌어지는 것인데 포스테코글루는 경기력 탓만 하고 있다. 손흥민이 토트넘을 벗어나야 하는 100가지 이유 중에 하나만 더 늘었을 뿐이라고 조롱해 많은 또 다른 팬들의 큰 공감을 얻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은 불타는 제작 열정을 더욱 불타오르게 합니다. 이상 더 스포츠였습니다.